에스이씨가 이천이십오 년 진단 우선순위에 암호화폐를 포함시켰습니다. 아직 주요 암호화폐 기업들이 에스이씨에 등록되지도 않았는데 이 같은 행동을 취한 건데요. 언제까지 에스이씨와 치고받고 해야 되냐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안타깝지만 단순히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 난다고 해서 영영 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사이가 되는 건 아닙니다. 어쩔 수 없이 앞으로도 이 이름을 들어야 할 텐데요. 영원한 아군도 영원한 적군도 없다고 합니다. 이길 수 없다면 적절히 이용해서 우리 편으로 만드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상화폐와 에스이씨는 중요한 분기점에 와 있고 특히 이번 리플과의 소송은 어떤 식으로 결론이 나냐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달라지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에스이씨와의 싸움이 어떤 식으로 이어질 것인지, 이 둘의 관계는 어떻게 만들어 나가야 할 것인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본격적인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분석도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에스이씨는 크게 진단과 검사의 조직으로 구분이 되는데, 진단은 금융사나 상장사를 대상으로 현행 규정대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지 여부를 진단하고 바른 방향으로 지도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단 과정에서 위법사항이 발견 시 조사팀이 투입되게 되는데요. 대개의 경우에 엄격한 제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진단 우선순위에 암호화폐를 포함시킨 거죠. 대대적으로 암호화폐 기업들을 대상으로 진단이 이루어질 것이고 현행 규정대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지 진단하는 과정이 이루어지겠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증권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그 기준이나 범위가 달라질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리플과의 소송이 중요한 쟁점을 가지고 있고 에스이씨 역시 이번 판단이 수많은 사건에서 쟁점이 되고 중요한 선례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여러분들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하는 것이 에스이씨에서 주장하는 증권법에 대한 위반 사항은 리플 자체가 증권에 해당하는지 아닌지가 아니라 리플의 판매 행위에 있다는 점입니다. 에스이씨도 리플 자체, 가상자산 자체를 증권이냐 아니냐를 따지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사실 이미 결론은 나와 있습니다. 판결 내용을 보시면 리플은 증권이 아니며 판매 행위에 있어서 기관을 대상으로 한 투자는 위법성이 있지만 개인을 대상으로 한 투자는 위법성이 없다.
그리고 위법에 대한 부분은 이미 벌금을 부과받은 상황이죠. 이 결과에 대해서 리플은 완벽한 승리는 아니지만 큰 문제 삼지 않았고, 사실 에스이씨 입장에서도 이 정도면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선임에도 불구하고 항소를 한 것이죠. 실제로 이번 항소 요지서를 살펴보면은 판결의 대전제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는 부분들인데요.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항소의 판결 역시 큰 틀에서는 벗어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에스이씨는 굳이 왜 이런 소모전을 하는 것이냐 라고 하면 바로 주도권 싸움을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앞으로 가상화폐 시장은 더욱 성장하게 될 것이고 그 영향은 커질 수밖에 없을 텐데요. 기존의 주류 화폐 시장은 이 가상화폐 시장에 침범해서 주도권을 놓지 않으려고 하겠죠. 그 선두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에스이씨고, 반면에 가상화폐 시장의 선봉대장이 바로 리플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싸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끝없는 줄다리기를 이어나갈 뿐이겠죠. 그리고 에스이씨 역시 마냥 규제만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일례를 보시면은 작년까지만 해도 에스이씨는 시장 조작에 대한 우려 등의 이유로 현물 이티에프를 단 한 건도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블랙록을 시작으로 주요 이러한 운영사들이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 신청하면서 끝없이 문을 두들겼는데요. 드디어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현물 ETF 옵션을 승인하게 되면서 상장된 열한 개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는 하루 만에 약 칠천억 원이 유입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역시 삼 개월 만에 최고치인 구천사백만 원을 기록하게 되는데요. 이티에프의 핵심은 위험성을 줄이는 것이고 비용을 줄여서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는 것인데, 이 가상화폐 시장의 단점을 보완해 주면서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티에프라는 거죠. 결국에는 에스이씨도 가상자산 자체를 배제하거나 규제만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주도권을 뺏기지 않으면서 적절하게 이용하고 컨트롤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많을 겁니다. 이번 리플과의 소송 역시 그 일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승리와 패배의 싸움보다는 균형을 맞춰가는 줄다리기라고 보셔야 하고, 오히려 그 무게추가 너무 한쪽으로 기울 때는 시장의 안정성을 위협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에스이씨 역시 그 역할을 적절히 수행해줘야 할 겁니다. 왜냐하면 가상자산 시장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류 시스템의 영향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이 에스이씨 역시 필요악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이죠. 변하지 않는 사실은 우리는 이 가상화폐 시장의 가장 큰 메리트인 이 변동성, 그리고 매일같이 있는 이 변동의 기회를 정확하게 적절하게 이용을 해야 하는데요. 왜냐면 결국에 코인을 하는 이유가 빨리 많이 벌고 싶어서잖아요. 만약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보려고 하는 거면 할 필요가 없겠죠. 두 배, 세 배, 열 배의 수익을 보려고 하는 건데 막상 하려고 하면 언제 들어가서 언제 나와야 하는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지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저 역시도 여러분들처럼 혼자서 고민도 해보고 공부도 해보고 부딪혀 봤지만 쉽지 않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처럼 코인을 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받아볼 수 있다고 하면 어떨까요? 그냥 단순한 일 차적인 데이터가 아니라 데이터를 정리하고 분석한 결과들을 매일같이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저는 우리나라 가상화폐 개인 투자자 육백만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각종 이슈들을 정리하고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을 계산한 수치를 더해서 빅데이터화하는 과정을 거쳐서 에이아이 분석 기술을 적용한 이 알고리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A를 적용하면 B가 나오고 C를 적용하면 D가 나오듯이 알고리즘을 통한 종목이나 타점에 대한 결과가 나오게 되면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과 실시간으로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의 데이터를 누적시키고 신뢰성 있는 분석 결과를 만들기까지 시간이 걸렸고 이제는 실질적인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결과를 보시면 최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수익코인입니다. 알고리즘이 잡아낸 매수 타점에서부터 백칠십구 퍼센트 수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한동안 급등세를 가져왔던 스택스입니다. 알고리즘이 잡아낸 매수 타점에서 매도 타점까지 사백칠십삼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엊그제 매수 신호가 잡힌 종목인데요. 이전까지의 알고리즘을 적용했을 때 약 최소 삼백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만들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매일같이 새로운 데이터들과 분석 결과를 실시간으로 만들어내고 함께하고 있는데요. 최근 관련 금융법이 개정되면서 유튜브처럼 공개적인 매체를 통해서 구체적인 종목이나 구체적인 타점에 대해서 앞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은 여러분들의 양해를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모든 결과들이 저 혼자서 차트만 들여다보고 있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포함한 많은 분들의 참여가 있었고 이 데이터들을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나온 결과이고, 여러분들의 참여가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신뢰도 높은 분석 결과를 만들어 나갈 수가 있겠죠. 함께 하시는 방법이 어렵지 않은데요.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번 분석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그동안의 빅데이터 기반 알고리즘의 결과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적용시킨 분석의 결과물들을 다시 반영해서 업데이트하는 과정을 거쳐서 더 확실한 결과로 이어나가기 위한 과정인 거죠. 그리고 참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확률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돈 되는 정보가 있으면 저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더 큰 수익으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번 분석이라고 문자 남기시고 그 결과를 여러분들 손으로 직접 검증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분석 끝까지 함께 하신 분들께는 작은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힘들게 번 소중한 돈인데 누군가 시키는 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이유로 돈이 된다라고 하는 건지 알고 하셔야 하잖아요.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번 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보내드리는 분석 정보 더 쉽게 이해하시라고 이번 달에 나온 신간 도서 비트코인으로 돈을 복사하라. 현재 교보문고를 비롯한 각종 서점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이 도서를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번 문자 남겨보시고 여러분들 통장에 수익까지 남겨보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